시작. 날마다 즐겁다. 행복한 이 시간. 하하하하하하. 다 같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자.
긍정적인 생각으로
살자. 자, 옆 사람한테 뭐든지 칭찬을 하면 합니다. 이쁘다고 말합니다. 자, 우리 형님 오늘 파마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자, 내 혼자 한 게 아니고 전부 이쁘다고 말해줘야 됩니다. 오늘 우리 영장 형님 스카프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저 형님 요새 지금 많이 웃으시는데 웃으시니까 인상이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형님이 완전 좋습니다. 칼락하면 예쁩니다. 아, 예쁩니다. 해야 됩니다. 예. 아유 세상에 저기 젊은 우리 새내기 스카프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헤헤, 우리 저 영장 형님 선글라스 끼니까 진짜 예쁘죠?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아이고 우리 인숙이 형님 티 사서 색깔 핑크 완전 봄이 왔다 그제? 우리 형님 티셔츠 색깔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자, 우리 상무 형님 성격 어떻습니까? 예쁩니다. 자, 만날 때마다 답답한 가슴을 팍팍 풀어주는 웃음 치료사 박인숙 성격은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일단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경로당에 자유자재로 올 수 있어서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예. 자, 오늘 바깥 날씨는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에헤이, 저기 나무 단풍 색깔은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저 형님 고집불통 성격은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아이고 메주 덩어리 같은 지 인상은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날마다 즐겁다. 행복한 이 시간. 하하하하하하. 예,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자, 차렷 경례하마 건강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. 차렷 열주샷 차렷 경례 건강. 수고하셨습니다.